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오순절 후 스물두 번째 주일 광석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주간 화요일과 수요일에 씨비에스 뉴스 교회 순례 시간에 우리 교회가 방영되었는데요.
성경 필사 대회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를 통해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했던 광석교회의 섬김과
교회 순례 오늘은 비대면 신앙
성도 간의 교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가정예배, 성경필사, 다양한 온라인 컨텐츠들이 교계에 소개되었습니다.
가정예배 안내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필사
통해 교인들의 신앙 성장을 지원하고 지역사회 섬김 활동에도 앞장서고 있는 서울 광석교회를 소개합니다.
서울 동대문구에 위치한 광석교회는 지역사회 섬김 사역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가 늘 지역 사회에서 칭찬받고 인정을 받는 교회가 되자. 그리고 우리 교회로 인해서 지역 주민들이 행복해하는 그런 교회가 되자 하는 마음으로 사역을 감당해 가고 있습니다.
은혜로운 교회를 위해 함께 같은 마음으로 헌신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주일 우리 교육부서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입니다. 힘겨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마스크를 꼼꼼히 쓰고 방역수칙을 지키며 우리 아이들이 기쁜 마음으로 예배당에 나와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을 예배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번 주간도 예가 프로젝트로 가정예배를 드리신 가정의 사연과 사진들이 홈페이지에 올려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가정예배를 드리신 후 사진과 동영상 등으로 느낀 점을 함께 담당 교역자에게 보내주시기 바라며 이번 예가 프로젝트를 통해 가정예배로 신앙이 깊어지고 예배로 승리하는 모든 광석의 성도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쓰담쓰담 성경필사 프로젝트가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찬양 묵상 십일월 날마다 마음을 다해도 함께 감상하시면서 성경필사를 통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의 귀한 광석의 성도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느보산 특별 새벽 기도회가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라는 주제를 가지고 십일월 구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토요일까지 예루살렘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깊어가는 가을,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로 올 한해 결실한 것들을 잘 거둘 수 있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풍성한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